약 삼백여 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이 즐겨 먹어온 김, 그 영양가치는 무려 소고기와 맞먹을 정도입니다. 단백질은 물론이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해 바다의 채소라 불릴 만큼 귀한 식품이죠. 하지만 이렇게 좋은 김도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을 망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김의 대표적인 효능과 같이 먹으면 절대로 안 되는 상극인 식품, 그리고 그 효능을 두 배로 올려주는 찰떡궁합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의 대표적인 효능 첫 번째는 갑상선 건강입니다. 김에는 갑상선 건강에 좋은 요오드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요오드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인데, 나이가 들수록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서 피로 누적, 체중 증가, 우울감 같은 증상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여성 어르신들 중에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김 한 장에는 하루 권장량에 가까운 요오드가 충분히 들어있어 자연스럽게 갑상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서울대병원 내분비과에 따르면 노년기 요오드 섭취가 꾸준할 경우 갑상선 질환 예방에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밥맛 없다고 그냥 라면이나 빵으로 끼니 때우시지 마시고 김 한 장이라도 꼭 챙겨 드셔보세요. 두 번째는 뼈 건강입니다. 김에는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골다공증은 나이 들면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인데, 특별히 아픈 데도 없는데 허리나 무릎이 시큰시큰하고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뼈가 부러지거나 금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에는 뼈를 이루는 데 중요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흡수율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한양대학교 병원 연구에 따르면 김 속 미네랄이 골밀도 유지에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결과가 있었는데, 이는 특히 칼슘 보충제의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어르신들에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오늘 저녁에 우유를 드시지 마시고 김 한 장으로 대신해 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는 장 건강입니다. 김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나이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특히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하루에 한 번 화장실을 못 가면 하루 종일 기분도 찝찝하고 속도 답답합니다. 그런데 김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장내 유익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찌든 때를 밀어내듯이 장 속에 쌓인 노폐물을 말끔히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죠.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김 속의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뿐 아니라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으니 매끼 두세 장의 김으로 식이섬유를 한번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는 치매 예방입니다. 김 속의 타우린과 오메가쓰리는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뭘 꺼내려 했는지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으셨나요? 혹은 현관문 앞에서 기억나지 않는 비밀번호 때문에 속이 상하신 적이 있으셨나요? 이런 증상들이 반복되면 혹시 치매가 아닌가 하고 걱정도 되실 텐데요. 이럴 땐 김을 한번 챙겨 드셔보세요. 김 속 타우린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오메가쓰리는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어 두뇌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한 의과대학 연구진은 해조류를 자주 섭취하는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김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내 몸을 망치는 독이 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김밥 쌀 때 흔히 넣어서 먹는 것이 시금치인데요. 하지만 이 두 식품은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나쁜 조합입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수산이 김 속의 철분이나 칼슘 같은 미네랄과 만나면 불용성 복합체를 만들어 버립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먹긴 먹었는데 흡수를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특히 노년기에는 철분 흡수가 더욱 어려워지기 때문에 빈혈로 인한 어지러움이나 피로감이 자주 나타납니다. 김은 철분이 풍부한 식품인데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무력화되는 셈이죠. 실제 고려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수산이 많은 음식을 철분과 함께 섭취할 경우 흡수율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김밥에는 시금치를 빼고 다른 야채로 대체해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는 도토리묵입니다. 도토리묵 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건강식이죠. 시원한 무침으로 먹거나 밥 반찬으로 곁들여 먹기 딱 좋다 보니 김과 함께 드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도토리묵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은 김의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고 특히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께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탄닌은 위 점막을 자극해 위산 분비를 불규칙하게 만들고 소화불량이나 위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나이 들면서 위장 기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거기에 잘못된 음식 조합까지 더해지면 속쓰림, 더부룩함, 가스참 같은 증상이 더 심해지게 되죠. 위장이 약한 분들께는 김과 도토리묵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좋지 않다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조미김입니다. 이건 어찌 보면 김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김의 탈을 쓴 다른 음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미김은 이름은 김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김의 효능이 거의 남아있지 않을 만큼 가공된 식품입니다. 조미김에는 식용유, 소금, 설탕, 향미료 등이 첨가되어 맛은 좋아졌지만 건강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조미김의 나트륨 함량은 매우 높아서 하루 몇 장만 먹어도 하루 권장 섭취량을 훌쩍 넘기기 십상이죠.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어르신들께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국립식품의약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조미김 한 봉지만으로도 약 이백 밀리그램 이상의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는데, 이게 단순히 한 장, 두 장 먹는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식용유도 문제입니다. 조미김에 주로 쓰이는 식물성 기름은 고온에서 산화되기 쉬워서 트랜스 지방과 유사한 해로운 성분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고지혈증이나 동맥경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혈관이 이미 좁아지고 탄력을 잃은 노년층에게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혈관 내벽에 염증과 찌꺼기가 쌓이면 혈압도 높아지고 심장도 무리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런 부작용을 피하기 위한 찰떡궁합 조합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과 찰떡궁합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하는 단백질 식품이지만 그 가치만큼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김과 함께 먹었을 때 뇌 건강을 도와주는 훌륭한 조합이 됩니다. 김에는 타우린이, 달걀에는 콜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두 성분은 함께 작용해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콜린 섭취량이 높은 노인들이 인지기능 검사에서 평균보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김밥에 달걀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눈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김과 함께 먹었을 때 이 효과는 더욱 강해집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세포의 산화를 막아 노화 속도를 늦춰줍니다. 특히 당근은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예방에도 좋고 김의 미네랄과 비타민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시력 보호뿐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대한안과학회에서도 매일 일정량의 베타카로틴 섭취가 육십 대 이상 시력 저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두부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 가끔 나는 힘도 없고 근육도 다 빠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요. 그런데 이것도 알고 보면 다 단백질 부족 때문입니다. 노년기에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기 쉬운데 이를 방치하면 낙상 위험이 커지고 회복도 오래 걸리게 됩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근감소증 예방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김과 함께 먹으면 미네랄 흡수율이 높아지고 두부 속 이소플라본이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치 약한 벽에 버팀목을 대주는 것처럼 약해진 근육과 뼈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서울대 의과대학 연구팀은 하루 한 모 이상의 두부 섭취가 노인의 근감소증 발생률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 낮춰줬다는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김에 두부를 싸서 간단하게 먹어도 좋고 두부를 으깨어 김과 함께 전을 부쳐 드시면 입맛도 돌고 영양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은 단순히 근육을 늘리기 위함이 아니라 회복력과 면역력 모두에 영향을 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밥만 먹으면 미친 듯이 졸리고 밤에 주무시다가도 몇 번씩이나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고 이유 없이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신 분 혹시 계신가요? 이런 증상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이게 바로 당뇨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뇨병은 우리 몸속에서 피 속의 당이 정상보다 높아진 상태를 말합니다. 원래는 밥이나 빵, 국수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그게 포도당으로 바뀌고 몸에서는 그걸 에너지로 쓰기 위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인슐린이 잘 나오고 제대로 작동하면 피 속 당분이 잘 정리되는데 나이가 들거나 체중이 늘고 운동이 줄어들면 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분이 피 속에 그대로 떠다니고 결국 혈관을 망가뜨리면서 여러 가지 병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당뇨는 이제 아주 흔한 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면 오십 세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절반 이상이 당뇨이거나 당뇨 전 단계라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대부분 자신이 당뇨인 줄도 모르고 생활한다고 하니 정말 걱정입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렇게 무서운 당뇨병을 미리 예방하거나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 당뇨라는 무서운 병을 예방하거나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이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채소, 그 중에서도 깻잎이 당뇨를 다스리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 깻잎이 당뇨에 최고인 이유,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깻잎은 한마디로 혈당 오르는 속도를 늦춰주는 최고의 채소입니다. 왜냐하면 깻잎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상추나 배추보다 두세 배 이상의 식이섬유를 갖고 있어서 밥이나 국수를 먹을 때 깻잎을 함께 먹으면 탄수화물이 천천히 소화돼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게 막아줍니다. 밥만 먹고 나면 금방 졸리거나 몸이 축 처지시는 분들 계시죠? 그럴 땐 깻잎과 함께 밥을 드셔보세요. 깻잎이 음식을 천천히 소화되게 도와줘서 혈당이 갑자기 확 올라가지 않고 몸의 에너지가 천천히 퍼져서 식사 후에도 덜 피곤하고 훨씬 개운하게 느껴질 겁니다. 깻잎에는 로즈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깻잎의 핵심입니다. 이 물질은 췌장에서 인슐린이 더 잘 나오도록 도와주고 몸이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충북대학교 연구팀은 로즈마린산이 들어간 깻잎 추출물을 당뇨 쥐에게 투여한 결과 공복 혈당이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혈당 그 자체보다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합병증 때문입니다. 눈이 멀고 콩팥이 망가지고 발가락이 썩는 것도 결국 혈관이 망가진 결과죠. 그런데 깻잎은 이런 합병증을 막아주는 비타민씨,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항산화 성분들은 몸속 염증과 노폐물을 제거해줘서 혈관이 막히지 않게 해주고 당뇨로 인한 망막병증, 신장 손상, 심장병까지 예방해줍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성분은 철분입니다. 우리가 흔히 시금치에 철분이 많다고 알고 계시죠? 그런데 실제로는 깻잎의 시금치보다 두 배 이상의 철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철분 혹시 어디에 좋은 줄 아시나요? 바로 당뇨 환자에게 자주 생기는 빈혈을 막아줍니다. 철분은 피를 만들고 산소를 운반하는 데 필수인데, 이 피가 맑고 혈관도 튼튼해야 혈당도 잘 조절됩니다. 보통 오메가삼 지방산은 고등어나 연어 같은 생선에 많은 걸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깻잎 같은 식물에도 이 오메가삼가 들어있습니다. 특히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식물성 오메가삼는 깻잎에 아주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 염증을 줄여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심장이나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당뇨 환자들이 제일 걱정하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도 깻잎이 어느 정도는 막아줄 수 있는 거죠. 당뇨는 결국 췌장이 망가져서 인슐린이 제대로 안 나오는 병입니다. 그런데 깻잎에는 췌장을 보호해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알파 리놀렌산과 플라보노이드입니다. 강원대학교 식품과학과 연구에서는 깻잎을 꾸준히 섭취한 실험쥐들의 췌장이 더 건강하고 인슐린 분비도 정상에 가깝게 회복됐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깻잎이 당뇨 치료에 직접 작용한다는 거죠. 깻잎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자연이 준 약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앞에 이야기를 쭉 듣고 나니 깻잎이 왜 당뇨에 좋은지는 다들 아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좋은 깻잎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혹은 누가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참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지 않은 분이 혹시 계시다면 잠깐 시간을 내시어 구독 버튼을 꾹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해 주세요. 깻잎이 독이 되는 첫 번째는 바로 깻잎 장아찌입니다. 밥 한 숟갈에 깻잎 장아찌 하나 올려서 먹으면 그 맛이 정말 꿀맛이죠. 입맛 없을 때 밥을 부르는 최고의 반찬입니다. 하지만 이 향기로운 장아찌가 우리 몸에는 심각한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왜일까요? 문제는 바로 나트륨, 즉 소금 때문입니다. 깻잎 장아찌 백 그램에는 천이백 밀리그램 이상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량이 이천 밀리그램 정도니까 깻잎 몇 장만 먹어도 절반 가까이를 섭취하게 되는 겁니다. 나트륨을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딱딱해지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결국 고혈압, 심혈관 질환, 심하면 뇌졸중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신장, 즉 콩팥이 이 나트륨을 걸러내야 하기 때문에 장아찌를 자주 드시면 신장 건강에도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짠 음식에 민감한 당뇨나 고혈압 환자는 깻잎 장아찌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소금이 많은 음식을 반복적으로 먹다 보면 몸이 붓고 혈압이 오르고 나중엔 신장까지 망가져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장아찌를 담글 때 쓰는 설탕과 간장도 문제입니다. 이런 조미료를 사용하면 혈당을 빠르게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깻잎 본연의 항산화 성분이나 비타민은 깻잎을 절이는 과정에서 대부분 파괴가 됩니다. 즉 이름만 깻잎일 뿐 건강한 성분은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 어르신들 짭조름하니 맛있다고 해서 매일 깻잎 장아찌를 드시는 건 건강을 갉아먹는 습관일 수 있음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깻잎은 생으로 드시거나 데쳐서 나물처럼 무쳐 드시는 방식이 훨씬 건강에는 좋습니다. 된장에 찍어 드셔도 좋고 참기름 한 방울과 함께 무쳐 드시면 짜지 않고 영양도 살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조합은 당근입니다. 깻잎과 당근 모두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함께 먹으면 오히려 영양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깻잎에는 비타민씨, 철분, 로즈마린산 같은 항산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비타민씨를 파괴하는 효소가 들어있어서 깻잎과 함께 먹었을 때는 깻잎 속 비타민씨를 빠르게 분해해버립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연구에서도 이 아스코르비나아제가 음식의 항산화 효능을 저하시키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당근을 같이 먹었는데 오히려 깻잎의 좋은 성분이 사라지게 되는 셈이죠. 게다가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를 돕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당근 때문에 비타민씨가 줄어들면 철분 흡수율도 떨어져서 당뇨나 빈혈이 있는 분들에겐 이중으로 손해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께서도 깻잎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칼륨과 옥살산 때문입니다. 깻잎 백 그램에는 약 사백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시금치나 부추 못지않게 높은 수치입니다. 건강한 분들에겐 도움이 되겠지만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오히려 고칼륨 혈증에 걸릴 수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은 심장박동 이상, 근육경련, 심한 경우 심정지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뿐만 아니라 깻잎에는 옥살산도 들어있습니다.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해 신장 결석을 만드는 원인이 되는데, 특히 수분 섭취가 부족하거나 단백질 섭취가 많은 어르신들 혹은 당뇨와 고지혈증을 동시에 가지신 분들은 신장 결석 위험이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서울대병원 신장내과 자료에 따르면 만성 신장질환 환자는 칼륨 함량이 높은 채소류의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겐 약이 되지만 신장이 망가진 분들에겐 깻잎도 부담스러운 음식이 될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확 달라진다는 거 이젠 아시겠죠? 그럼 깻잎은 어떤 식품과 같이 먹으면 그 효능이 배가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된장입니다. 요즘은 된장이 짜다고 해서 꺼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하지만 진짜 제대로 만든 집된장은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된장에는 발효균과 이소플라본, 사포닌, 칼슘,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나쁜 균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깻잎이랑 된장을 같이 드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깻잎은 장 안에 쌓인 찌꺼기를 깨끗하게 밀어내주고 된장 속 유익균들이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해서 깻잎이 장을 청소해주고 된장은 그 장을 잘 지켜주는 든든한 경비 역할을 하는 거죠. 장 건강은 곧 혈당 관리와 직결됩니다. 장내 환경이 나빠지면 염증이 생기고 인슐린 저항성이 커지면서 당뇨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식품과학부 연구에서도 깻잎과 된장을 꾸준히 먹어주면 혈당 상승 억제, 장내 유익균 증가, 대장암 예방 효과까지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참기름입니다. 깻잎 무침을 할 때 마지막에 톡 떨어뜨리는 참기름 한 방울. 사실 그게 그냥 향만 좋게 하는 게 아닙니다. 참기름 속에는 리놀렌산, 비타민 E 등 유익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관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깻잎에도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다는 거 앞에서 들으셨죠? 그런데 이 성분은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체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즉 깻잎만 먹을 때보다 참기름 몇 방울과 함께 먹었을 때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고 효과도 강해진다는 뜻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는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탄력성이 떨어지고 중성지방이 쌓이는 시기입니다. 이때 깻잎과 참기름을 같이 먹어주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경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는 이 둘의 조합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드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깻잎을 살짝 데친 후 된장에 묻히시고 마지막에 참기름 몇 방울을 떨어뜨려 드시기만 해도 심장과 뇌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를 깻잎과 같이 먹어도 괜찮은 걸까? 하실 수 있지만 사실 깻잎이 돼지고기의 단점을 보완해 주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궁합이 됩니다.
우선 돼지고기에는 단백질, 비타민 비 원, 아연, 철분 등이 풍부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문제가 되는데요. 돼지고기의 단백질은 이를 예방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단백질만 먹으면 소화가 어렵고 또 지방도 많아 건강에 염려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이럴 때 깻잎을 같이 먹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깻잎에 들어있는 향기로운 성분이 고기 기름을 잘 소화되게 도와주고 느끼한 맛도 잡아줍니다. 게다가 깻잎 속에 많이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고기 기름이 몸에 너무 많이 흡수되지 않게 막아주고, 깻잎 속 철분과 비타민씨는 고기에 들어있는 좋은 영양분이 몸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도움을 줍니다. 즉 깻잎으로 쌈을 싸서 고기를 드시는 건 단순히 입맛을 좋게 하기 위한 게 아니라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는 건강한 식사법이라는 거죠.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 중에는 고기는 나쁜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적절한 단백질은 혈당 관리와 면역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단 지방 부위는 가급적 피하시고 삶거나 구운 방식으로 조리하고 깻잎과 함께 드신다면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